퇴직금 중간정산, 세금폭탄 부른다. 퇴직소득세가 웬 말이냐? 퇴직하는데 세금으로 수천만 원을 내야 합니다. 55세 김모 씨, 올해 임금 피크제에 들어갔습니다. 회사에서 명예퇴직하면 퇴직금 더 준다는 말에 은퇴를 결심했죠. 그런데 계산해보니 세금이 너무 많은 겁니다. 왜일까요? 바로 5년 전 중간정산 때문입니다. 퇴직소득세는 얼마 받았느냐보다 얼마나 오래 일했느냐가 더 중요합니다. 근속연수가 길수록 세금은 줄고 짧을수록 세금은 폭탄처럼 늘어납니다. 예를 들어볼까요? 퇴직금 3억 받으면 30년 근속자는 세금 1,085만 원. 하지만 중간정산을 해서 근속이 5년으로 줄어들면 무려 6,392만 원을 세금으로 내야 합니다. 김 씨도 똑같은 실수했습니다. 30년 근무 중 5년 전 퇴직금 1억 중간정산. 그때는 세금 75만 원밖에 안 냈죠. 그런데 이번에 2억 명예퇴직금 받고 계산해보니 세금만 3,571만 원. 중간정산 안 했으면 1,085만 원이면 됐을 텐데 중간정산 한 탓에 세금만 3배 넘게 낸 겁니다. 퇴직 앞둔 4050대라면 지금 중간정산 한 번으로 나중에 수천만 원 손해볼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. 더 많은 지구일상 궁금하시다면 구독해주세요.